올해도 벌써 사월 말로 접어들고 있는데요. 제약업계 일 분기 성적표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미약품이 외래 처방의약품 시장에서 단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지난 사월 십팔일 의약품 조사기관의 자료에 따르면 한미약품은 일 분기 외래 처방 금액이 천구백사십삼억 원으로 국내외 제약사를 통틀어 선두에 올랐습니다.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십이 퍼센트 가까이 확대된 실적입니다. 한미약품은 지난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처방 실적 선두에 오른 이후 지난해까지 사 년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. 복합신약을 앞세워 처방의약품 시장에서 독주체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품목별로 살펴보면 고지혈증 복합제 로수젯은 지난 일 분기 처방액이 전년보다 십삼 점 일 퍼센트나 증가한 삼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하면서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. 이천십오 년 말에 출시된 로수젯은 로수바스타틴과 에제티미브 두 개 성분으로 구성된 고지혈증 치료 복합제인데요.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이 년 연속 처방액 천억 원을 넘어섰고 작년 유월부터 십 개월 연속 처방 금액이 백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또 한미약품의 간판 복합신약인 아모잘탄 패밀리도 안정적인 성장세를 나타냈습니다. 아모잘탄과 아모잘탄 플러스, 아모잘탄 큐, 아모잘탄 엑스큐 등 네 개 제품의 일 분기 처방 금액은 삼백십구억 원으로 전년보다 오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. 한미약품에 이어서 종근당과 대웅제약이 일 분기 처방 실적 이, 삼 위를 각각 기록했는데요. 종근당은 천사백팔십팔억 원으로 이 위에 올랐는데 다만 전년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감소한 금액이어서 아쉬웠습니다. 대웅제약은 전년보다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천백사십일억 원의 처방액을 기록했습니다. 한미약품은 신약 명가답게 일 분기부터 단연 두각을 나타냈는데요. 특히 증권가는 올해 기술 수출 등 한미약품의 알앤디 성과, 즉 연구개발 성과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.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기대되는 품목이 두 가지인데요. 먼저 기술 이전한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인 롤론티스로 이르면 구월, 이어서 변이 비소세포 폐암 이 차 치료제로 사용되는 포지오티닙으로 십일월쯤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. 한미약품은 이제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품목은 없습니다. 하지만 올해 자체 개발한 신약의 미국 첫 진출이라는 오랜 꿈을 달성할 수 있을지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